이번에 살펴볼 자료는 구십칠 번이 되겠습니다. 같이 일을 하다 보면 항상 금전적인 문제가 얽히고 설키기 마련인데, 이 경우에도 돈을 받아야 되는데 돈을 갚을 사람이 요새 흔히 하는 말로 배째라 이렇게 나오는 모양입니다. 줄 수가 없다, 줄 돈도 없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답답한 일이죠. 돈을 받아야 뭘 해결을 할 텐데 돈 줄 사람이 전혀 어, 줄 마음이 없습니다. 마음이 없는 건지 형편이 안 되는 건지. 어, 그럴 때 답답한 마음에 어, 상담실에 의뢰를 해서 어떻게 될 것인가 물어볼 수 있겠네요. 그런데 첫째, 물어보기 전에 그 사람이 갚을 능력이 되는지부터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리 점괘가 잘 나온다고 한들 그 사람이 갚을 능력이 전혀 안 된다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지 않겠습니까? 문제는 돈은 있는데 안 주고 버틴다면 그때는 한번 점괘로서 볼만하지 않겠나, 이런 어떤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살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 네, 사주 명칭 생략하고 점괘만으로 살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돈을 받을 수 있느냐는 것은 사주로서 판단하기 좀 어려운 일이라서 점괘로서 판단해 봅니다. 자, 계미, 어, 받을 사람이 어, 일간이 될 것이고, 자, 일간이 아, 돈이 많이 들어갔네요. 역량이 안 된다는 얘기는 지금 빚이 많이 있다는 얘기죠. 자기도 빚을 지고 있고 어, 독촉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정작 아, 돈을 갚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그러니까 참 난감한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계수가 미에 앉아 있습니다. 미에 있어 가지고서는 어떻게 해볼 수 있는, 즉 독촉할 수도 없는 이런 아주 좀 최악의 상황에 처해 있지 않은가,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타당할 것 같네요. 역량이 안 된다. 내 돈을 내가 받는데도 역량은 작용을 해야 될 모양입니다. 역량이 안 되면은 앞으로라도 시주에서라도 뭔가 임금이 좀 후원을 해줬으면 좋을 텐데, 온통 재성은 보이고 또 관살만 보이고 이런 거죠. 이런 상황에서 저, 저 질문자가 돈을 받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 물음에 대해서 아무래도 어렵겠다, 어렵겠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점괘상으로는 타당합니다.
갚을 만한 방안이 보이지 않는 거죠. 어쩌면은 어, 요 계수가 돈을 어, 어, 가지고 간 사람 혹은 갚아야 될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은 지금 재에 앉아 있습니다. 이것이 돈을 깔고 앉아 있을 수도 있고 그 사람도 지금 금전적으로 굉장히 쪼들린다는 말도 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역시 영향도 되니까. 자, 이런 상황을 놓고 아, 물론 그 사람의 상황이 돈이 있던 없던 지금 아, 받아야 될 사람 일간이 매우 무력하다는 것이 가장 큰 결점으로 다가옵니다. 자, 시주를 지나서 분주로 가봐도 뭐 이렇게 겁재가 보이긴 합니다만은 겁재는 돈을 가져가는 자에 가깝지 아, 약하니 도와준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는 없습니다. 이것이 에, 사주와 오주의 차이라고 하겠습니다. 돈을 가져갈 자는 줄을 서 있는데 나를 도와줄 인성은 보이지 않는다. 그러므로 지금 이런 상황에서 돈을 받을 수 있을 거라는 판단은 거의 불가능하다. 언제쯤 되겠느냐라고 하는 것도 어, 시나 분의 인성이 보일 때 예측을 하게 되겠는데 그나마 안 보이므로 또한 아마도 어, 뭐랄까요? 날린다? 이렇게 말할까요? 아무래도 날린 것 같다. 그 돈은 당신의 손을 떠났고 다시 돌아올 마음이 없는 돈으로 생각하고 잊어버려라. 잊어버리고 어떻게 할까요? 그냥 다시 시작을 하는 마음이 좋지 않겠느냐. 그 돈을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여전히 마음만 괴롭고 또 뭐랄까 의욕도 상실되고 분노는 나날이 어, 막 솟아오를 것 같습니다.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동안에 손해보는 것은 자신이죠. 이런 점괘가 나타나고 있을 때에는 아무래도 마음을 비우고 어, 기도하고, 기도를 하라는 말은 안 된다는 얘기죠. 현실적으로. 어, 마음대로 안 될 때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? 어, 마음을 비워야죠. 근데 그냥 비우라라는 말이 어, 어떻게 해야 비웁니까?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도하라고 그러죠. 기도하고 명상하고 어, 포기하고 안 됐지만 이번 건은 어렵겠다. 그러므로 포기하고 어쩔 수 없이 에, 마음을 비우는 수밖에 없다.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. 그렇지만 또 점괘의 조짐이 이러니 달리 해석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? 한 삼 년 기다려봐라 뭐 이런 정도의 그냥 위로형 어, 멘트 하나 날려주는 것은 뭐 나쁘진 않겠습니다. 한 삼 년 지나면은 혹시 또 금이 들어와서 그 사람 형편이 좋아질런지 알 수는 없네요.
무엇보다도 돈을 받아야 된다고 할 때 그 사람이 갚을 능력이 되는지에 대해서부터 먼저 알아보는 게 가장 좋겠고, 물론 오랫동안 떨어져 있다면 알기도 쉽지 않겠네요. 그럴 때는 부득이 점괘에 의지해서 해석은 하지만 이런 외부적인 요인도 감안해야 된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참고되시기 바랍니다.